안녕하세요. 오이시그널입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시장을 분석하고 수많은 투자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한 가지 공통적인 어려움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과도한 정보 속의 판단 마비 현상이었습니다. 수십 가지 지표가 저마다 다른 신호를 보낼 때 우리는 확신을 잃고 감정적인 매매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까 본질에 집중하여 누구나 쉽고 명확하게 추세를 판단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 수는 없을까? 이 질문이 EMA Trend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오이시그널 팀은 수많은 밤을 새워 연구하고 수백 번의 backtesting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희의 개발 철학을 담아낸 하나의 결과물을 완성했습니다. 복잡함은 덜어내고 핵심만을 남긴 직관적인 추세 분석 지표. 오늘 저희가 직접 개발한 첫 번째 작품 EMA Trend를 여러분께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이 지표 하나로 여러분의 차트는 훨씬 더 명확하고 간결해질 것입니다. 이제부터 그 강력한 가능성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지표를 설계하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첫 번째 원칙은 바로 직관성입니다. 차트를 보자마자 삼 초 안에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시장의 반응 속도와 신뢰도 측면에서 가장 최적의 조합을 찾고자 수많은 이동평균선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단기 모멘텀을 대표하는 구 이엠에이, 중기 추세를 반영하는 이십 이엠에이, 그리고 시장의 대세를 판단하는 기준선인 오십 이엠에이, 이 세 가지의 조합이 가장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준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핵심 로직은 이 세 이엠에이의 배열에 있습니다. 단기, 중기, 장기 순으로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정배열은 가장 강력한 상승 에너지를, 그 반대인 역배열은 강력한 하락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저희는 이 에너지를 누구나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색깔로 시각화했습니다. 밝은 파란색은 모든 힘이 상승으로 응집된 강한 상승 상태를, 밝은 빨간색은 모든 힘이 하락으로 쏠린 강한 하락 상태를 의미합니다. 또한 추세가 시작되거나 약화되는 미묘한 변화까지 포착할 수 있도록 어두운 색상으로 표현하여 투자자가 한 발 앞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의도한 이 지표의 가장 효과적인 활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 지표가 단순히 추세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진입과 청산의 기준이 되도록 설계했습니다. 전략의 핵심은 확인 후 진입입니다. 지표가 밝은 파란색으로 전환될 때 매수 진입을, 밝은 빨간색으로 전환될 때 리스크 관리 및 매도를 고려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공식입니다. 여기서 저희 개발팀이 드리는 매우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이 지표는 높은 타임 프레임에서 사용할 때 압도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보입니다.
일 분, 오 분 같은 짧은 시간대에서는 시장의 작은 노이즈까지 반영하여 잦은 신호 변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시간, 네 시간, 특히 일봉 차트에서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잔파동을 걸러낸 시장의 진짜 추세를 명확하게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나무가 아닌 숲을 보는 것, 그것이 저희가 이 지표를 통해 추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모든 추세 지표가 그렇듯 방향성이 없는 횡보 구간에서는 신호의 신뢰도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량 등을 함께 확인하며 현재 시장이 추세장인지 횡보장인지를 판단하신다면 이 지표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의 첫 번째 결과물 EMA Tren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지표는 단순히 선과 색의 조합이 아닙니다. 복잡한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돕겠다는 저희의 약속이자 데이터 기반의 원칙 매매를 실현하겠다는 저희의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개한 이 지표는 오이시그널 유니버스의 거대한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이 EMA Trend와 완벽한 시너지를 이룰 수 있도록 시장의 변동성과 모멘텀, 그리고 최적의 진입 청산 타점을 잡아내는 수많은 후속 인디케이터들을 이미 모두 준비해 두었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들을 통해 저희가 준비한 강력한 무기들을 하나씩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희 오이시그널의 지표들이 하나씩 모일 때마다 여러분의 트레이딩 시스템은 상상 이상으로 정교하고 강력해질 것입니다. 저희의 이 원대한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소개해드린 EMA Trend는 지금 바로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용해보시고 앞으로 공개될 저희의 다음 시그널들을 기대해 주십시오. 저희의 다음 작품을 가장 먼저 만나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